집중공략 연습문제 대표 문제 2번 문제입니다. 정사각형에서 삼각형 합동 조건을 이용해서 어떤 길이와 넓이, 각의 크기를 구하는 문제고요. 자, 오른쪽에 있는 그림도 굉장히 유명한 문제입니다. 자, 한 변의 길이가 6cm로 똑같은 정사각형 ABCD와 OFGH가 있다는 것이죠. 지금 대각선 교점에다가 또 다른 어떤 사각형, 정사각형의 한 꼭지점이 놓이게끔 이렇게 좀 그림을 놓아놨고 그렸다는 뜻입니다. 이때 색칠되어 있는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는 것인데요. 딱 그림을 봤을 때 느낌은 오실 겁니다. 느낌은 왜? 아, 왠지 요 부분을 이쪽으로 좀 메꿔본다면 얘 넓이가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전체 넓이 6, 6이 36의 4등분 중에 하나다 9가 답이 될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은 있으실 거예요. 맞아요. 근데 여기서 우리 친구들이 푸는 방법도 정확하게 맞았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 친구들이 해 주셔야 되는 증명이 있어요. 뭘까? 쌤 미안, 이렇게 예쁘게 쓰지 않은 건 필기 안 하는 거야. 뭘까? 왜 얘를 여기다 메꾸냐 이거야. 그치? 바로 두 삼각형이 합동이기 때문에 모양과 크기가 똑같아서 메꿀 수 있다라는 것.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그것을 증명을 먼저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서술을. 이해되시죠? 쌤이랑 그거 먼저 한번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1번. 자, OBE예요. 삼각형 OBE와 그 다음에 삼각형 OCI라고 할게요. 다시 삼각형 OBE와 삼각형 OCI가 서로 합동인 것을 먼저 보여주셔야 됩니다. 첫 번째. 자, 볼게요. 자, 선분의 길이가 먼저 같을 것 같은데 쌤이 이렇게 한번 해볼까? 각부터 한번 해보자. 각. 쉬운 각부터. 자, 여기 있는 각 있죠? B. OBE 각. 몇 도죠? 45도죠. 90도의 절반이니까. 각 OBE 각과 똑같은 방법으로 여기 각이죠. OCI. OCI가 몇 도? 45도의 각으로 각이 똑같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쌤이 조금 확대를 해볼게요. 우리 친구들 좀 잘 안 보이는 것 같아. 확대. 쌤 확대 좋아하잖아. 그쵸? 자, 확대합니다. 큼직하게. 큼직하게 확대하는 거야. 자, 쌤 조금 확대할게. 다른 것은 따로 안 그리고요. 필요한 것만 쌤 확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한 부분만 이렇게, 그죠? O, B, E, C, I가 되고요. C가 좀 안 예뻤어. 그치? C.
자, 그 다음에 지금 어디를 보냐면 여기가 45도고 지금 여기가 45도인 걸 쌤이 지금 첫 번째 쓴 거야. 알겠죠? 자, 두 번째 뭘 볼 거냐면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가 같습니다. 왜? 대각선은 서로 길이 같고 서로 이등분되거든. 맞죠? 대각선의 성질입니다. O, B의 길이와 O, C의 길이가 서로 대각선의 길이가 똑같다. 그죠? 사이드. 자, 마지막으로 각인데요. 요 두 대각선은 서로 몇 도로 만나냐면 90도로 만납니다. 90도. 정사각형 대각선은 그죠? 근데 쌤이 이 각을 모르거든? 쌤이 여기 각을 X각이라고 할게. 그럼 여기 몇 도예요? 90도 빼기 X. 맞죠? 그럼 여기도 몇 도야? 얘도 90도거든. 이것도 90도야. 그래서 얘도 90도 빼기 X예요. 각이 똑같아. 그래서 O, B, O, E 각과 그렇지. B, O, E 각과 C, O, I 각이 C, O, I 각이 그래서 똑같은 거예요. 이해되세요? 그 이유가 뭐다? 정사각형의 대각선 서로 90도로 만나고요. 자연스럽게 정사각형 한 각도 90도이기 때문에 둘 다 90도가 되기 때문에 겹치는 각을 빼면 나머지 각이 똑같다라는 뜻인 거야. 이해되시죠? 그래서 얘는 무슨 합동이다? ASA 합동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럼 다 나왔죠. 얘를 떼서 딱 메꿔주면 그렇지. 사각형 OECI의 넓이는 뭐랑 똑같아? 삼각형 OBC의 넓이랑 똑같은 거고 그 OBC의 넓이는 뭐가 되는 거니? 전체 사각형 ABCD의 몇 배다? 4개 중에 1개가 되겠다. 36에서 4를 나눈 값이니까 9. 그래서 답은 9제곱 센티미터가 되겠다. 그렇게 답이 나오는 겁니다. 잘하셨습니다. 자, 확대한 그림까지도 함께 좀 그려서 우리 지금 다시 한번 좀 복습하는 시간 가져보면 좋겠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